그런데 울산의 한 교차로에서 교통사고를 냈어요. 지리를 잘 몰라 급하게 차선을 변경하다 앞차를 들이받았어요. 그런데 들이받는 순간, 안녕하세요. 크리스천 신앙 가이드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2014년 9월부터 12월까지 제게 있었던 일을 나눠볼게요. 그 이전 일들을 간단히 정리하면 저는 2014년 여름 태국으로 선교를 다녀왔어요. 그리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다시 한번 깨달았어요. 그리고 9월 제가 있던 업계에서 세계 1위 회사에서 면접을 봤어요. 그렇지만 왜 우리 회사에 들어오고 싶죠? 라는 질문에 태국에서 봤던 영혼들이 떠오르며 제가 품어야 될 영혼들이 너무 많아서요 라고 하며 펑펑 울었어요. 그래서인지 면접에서 탈락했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여기서 이야기를 끝내지 않으셨어요. 그분을 위해서 흘린 눈물이었기 때문이었을까요? 그 회사에서 10월 초에 다른 직무로 한 번 더 면접을 보지 않겠냐는 제의를 받았어요. 이전에는 마케팅 담당으로 면접을 받고 이번에는 재무 관련 직무로 면접을 봤어요. 그렇지만 곧 연락 주겠다고 했던 그 회사는 연락이 없었어요. 한편 선교를 다녀온 후 저는 신앙적으로는 어느 때보다 간절한 마음이 있었어요. 그래서 청년부에서 하는 제자훈련에 참여하며 매주 성경 읽기, 성경 쓰기, 암송, 신앙서적 읽기와 같은 많은 과제들을 하고 있었어요. 또 하나님께서 많은 사람들을 위로하기 원한다는 마음을 주셔서 저는 사랑장으로 섬기면서 사랑원들 한 명 한 명을 진심으로 아끼고 시간을 내어 만나고 기도로 중보했어요. 그리고 청년부에서 회장 후보가 되었다는 연락을 받았어요. 하지만 저는 미래가 너무 불투명해서 회장을 할 생각이 없었어요. 마음 한켠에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내가 이런 큰 교회에 회장 후보로 사람들 앞에 서면 많은 청년들이 내게 관심을 가지겠지. 그러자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기뻐하시지 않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고 회장 후보에조차 나가지 않기로 했어요. 또 하나의 일은 그해 여름 선교에서 은혜를 받았던 우리 팀은 12월 성탄절에 우리가 섬겼던 태국 고아원의 아이들을 다시 한번 보러 가자는 소망을 갖게 되었어요. 매주 기도회를 하고 팀원들과 밤을 새워 유자청을 만들어 선교 때 전달할 재정을 만들기도 했어요. 제 마음속에는 큰 갈등이 있었어요.
내 미래는 정해진 것이 없는데 이렇게 선교에 몰두하는 것이 맞는 걸까? 특히 그 청년 선교팀은 총 10명이었는데 남자가 3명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 남자 3명 모두가 제대로 된 직업이 없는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꼭 가지 않아도 되는 이 선교를 내가 가야 할까? 라는 많은 내적 갈등이 있었어요. 그러던 중 11월 초가 되었고 언제까지 그 회사의 연락을 기다릴 수만은 없었어요. 결정이 늦어질 수 있다 했지만 한 달 가까이 연락이 없는 것을 보니 희망은 없어 보였어요. 그래서 지인의 추천으로 영어 프로그램 사업을 배우며 준비하게 되었어요. 유치원에 어떤 영어 프로그램을 도입하고 그것을 일주일에 한두 번 직접 가르치는 일이었어요. 유치원을 여러 개 계약하게 되면 수입도 상당한 그런 일이었어요. 그래서 울산, 대구, 칠곡의 유치원에서 설명회나 아이들의 영어 실력이 얼마나 늘었는지 결과 발표회를 할 때 같이 참여해서 그 사업을 보고 배우게 되었어요. 대표도 저를 좋게 보았고 부산에는 아직 진출을 안 했기에 부산 사업권을 저에게 원한다면 주시겠다고 했어요. 그런데 계약을 하기 일주일 전쯤 그 영어 프로그램이 한 이단 종교에서 유래한 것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대표는 뿌리가 그렇다는 것이지 모든 자료는 자신이 개발했기 때문에 종교는 크게 상관없다고 했어요. 제게 분별력이 필요하고 결단력이 필요했지만 다른 선택권이 없다고 생각했기에 그 사업을 하기로 했어요. 12월 초 울산의 한 유치원 설명회를 마치고 부산 지역 사업권을 저에게 제공한다는 계약을 정식으로 했어요. 흥분된 마음으로 빠른 속도로 운전을 하며 부산으로 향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울산의 한 교차로에서 교통사고를 냈어요. 지리를 잘 몰라 급하게 차선을 변경하다 앞차를 들이받았어요. 그런데 들이받는 순간 신기하게도 아, 하나님께서 이 일을 막으시는구나 하는 생각이 아주 분명하게 들었어요. 다행히 큰 사고는 아니어서 파손된 차량을 보험을 통해 보상을 해주었어요. 저는 다음날 부산에 내려와서 책상 앞에 앉았어요. 선교를 다녀온 후 주님을 위해 열심히 산 것 같은데 모든 길이 막힌 현실 앞에 너무 절망스러웠어요. 물론 그 사업을 할 수도 있었겠지만 사고가 나는 순간 하나님이 주신 마음이 너무나 분명했어요. 집에 아무도 없었기 때문에 저는 시편 6편을 큰 소리로 읽으며 하나님께 울부짖었어요. 하나님, 언제까지 이 고난이 계속되어야 합니까? 저는 한동안 주님께 탄식하며 울부짖은 후 사업을 담당하는 본부장이 준 USB 파일을 열어봤어요. 실수였는지 그 안에는 그 사람이 이단 종교에서 받은 세례 증서가 들어있었어요.
아, 이래서 하나님께서 나를 막으셨구나. 내가 분별력이 부족했구나. 그렇다면 이제 나는 뭘 해야 되지? 하고 생각했어요. 그때 오랫동안 연락이 없던 이전에 면접을 봤던 그 회사에서 드디어 연락이 왔어요. 하루빨리 합류했으면 좋겠다고 했어요. 제가 하나님께 울부짖으며 기도를 한 지 정확히 1시간 후의 일이었어요. 저는 성탄절에 선교를 가기로 미리 정해놓았다고 하고 다녀온 후 출근을 하겠다고 했어요. 다행히 인사 담당자도 허락해 주었어요. 그해 겨울 우리 팀은 성탄절에 기적과도 같이 태국의 아이들을 만나러 갔어요. 그리고 그해 겨울 변변한 직업이 없던 저를 포함한 형제 3명 모두 각 사람에 맞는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좋은 일자리를 허락해 주셨어요. 하나님, 당신은 얼마나 놀라우신지요. 하나님, 당신은 얼마나 정확하신지요. 저는 이 일들을 통해 크게 세 가지를 깨달은 것 같아요. 첫째는 하나님은 주께 헌신하는 자들을 책임지신다는 것. 둘째는 인생에서 분별력을 갖고 바른 결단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 셋째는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실제로 들으시고 하나님의 때에 정확히 응답하신다는 것. 이번 겨울 여러분의 삶 속에도 하나님의 선하신 인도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크리스천 신앙가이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